오늘은 매일 먹으면 몸이 달라지는 건강에 좋은 슈퍼푸드 열 가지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노화 예방과 시력, 기억력 개선에 도움이 되는 블루베리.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풍부해 심혈관 건강을 지키고 염증 완화에 효과적인 연어. 풍부한 식이섬유로 혈당과 콜레스테롤 조절에 도움을 주는 오트밀. 면역력 강화와 항암 작용에 도움이 되는 설포라판이 함유된 브로콜리. 건강한 불포화지방산이 풍부해 혈관과 뇌 건강에 좋은 아보카도. 양질의 지방과 미네랄이 풍부해 심장 건강과 에너지 보충에 도움이 되는 견과류. 항산화 성분 카테킨이 풍부해 체지방 감소와 노화 방지에 효과적인 녹차. 알리신 성분으로 면역력 증진과 혈압, 콜레스테롤 개선에 도움이 되는 마늘. 장내 유익균을 늘려 소화 기능과 면역력을 높여주는 요거트. 폴리페놀과 불포화 지방이 풍부해 염증 완화와 심혈관 보호에 도움이 되는 엑스트라버진 올리브오일. 오늘 소개해드린 슈퍼푸드 열 가지 모두 특별한 약이 아니라 매일 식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음식들입니다.